서울의 한강이 아니라 작가 한강 때문에 스웨덴의 한림원에서 한강이라고 하는 말이 외쳐질 때 그 한강이 한강인 줄을 몰랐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노벨 문학상을 우리 한국 여성이 받았습니다. 발표 현장에 한국 기자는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다 그 말이죠. 또 하나 본인도 그 상을 받을 줄 몰랐답니다. 여러분, 이 아시아 여성 작가로서는 최초로 노벨 문학상을 받았습니다. 별로 놀리지도 않으시지만 전 세계적으로 여성이 노벨 문학상을 받은 나라가 14개 나라입니다. 그 중에 대한민국이 이번에 들어갔습니다. 보통 일이 아니죠. 저도 이제 이름 속에 상자가 들어가서 <clears throat> 상 받는 것을 참 좋아하는데, 여러분, 노벨 문학상은 특이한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헤밍웨이라고 하는 작가 참 사랑합니다. 그 반열에 우리 한국의 여성이 그 반열에 들어갔고, 저는 그 톨스토이가 노벨상을 받은 줄로 알았거든요. 근데 자료를 찾아보니까 톨스토이가 노벨 후보상의 후보에 16번 올라갔는데 다 떨어졌답니다. 그래서 톨스토이도 노벨 문학상 어쨌든 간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대한민국의 한강이 참 이름이 참 좋아요. 한강. 그래서 이 노벨 문학상을 받게 돼서 우리 한국 사람으로서의 긍지와 자부심을 이렇게 한껏 올려주어서 너무 행복하고, 그동안에 역사적으로 노벨 문학상 번역서를 우리가 읽었습니다만은 이제는 노벨 문학상의 작품을 한글로, 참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이죠. 그만큼 한국의 문화와 예술이 전 세계적으로 인정을 받는 그런 계기가 돼서 더없이 하나님의 큰 은혜이고 축복이다 생각합니다. 이 작가가 시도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이 시간에 노벨 문학상을 받은 한강 그 작가의 시를 한 편 소개하고 같이 한번 감동을 받는 것도 의미가 있겠다 생각해서, 이제 그분이 쓴 시 가운데 2005년도에 쓴 시입니다. 괜찮아 라고 하는 제목의 시가 있습니다. 아마 아들을 기르면서 느꼈던 것을 시로 남기지 않았나 그 생각이 드는데, 태어난 지 2달 된 아이를 엄마가 봅니다. 근데 이 아이가 계속 울어요. 그래서 이 아이가 혹시 아파서 우나 싶어서 봤더니 아파서 우는 게 아니에요. 배가 고파서 우나 싶어서 봤더니 배가 고픈 것도 아니에요. 근데 아이가 계속 우는데 초저녁부터 무려 3시간 동안 울음을 그치지 않고 울고 또 울고 울고.
그러니까 그 아이의 울음을 보면서 엄마도 같이 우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의 눈물과 아이의 눈물이 섞여지는 거예요. 여러분, 시의 내용이 그렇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엄마가 이 아이를 달래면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그 말을 하는 엄마의 심정이 좀 이해가 되죠. 왜 그렇게 우냐고. 못 담지. 내가 너한테 뭘 그렇게 잘 못해 주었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도 이 아이의 울음소리가 그치지 않습니다. 며칠이 지난 다음에 엄마의 입에서 전혀 예상하지 않았던 말이 튀어나옵니다. 우는 그 아이를 달래면서 엄마의 입에서 괜찮아, 괜찮아. 근데 그 말이 엄마의 입에서 나오면서부터 엄마의 눈에 눈물이 그쳐지는 거예요. 또 하나, 그 말을 들은 아이가 신기하게도 울음소리가 이렇게 잦아지면서 울음이 그친 거예요. 그러면서 그 시의 마지막은 그렇게 끝납니다. 괜찮아, 괜찮아, 이제. 저는 그 시를 가만히 이렇게 보면서 두 가지의 단어가 나오잖아요. 왜 그래? 그 단어와 괜찮아 라고 하는 이 단어. 왜 그래 라고 하는 그 단어 속에서는 눈물이 쏟아졌지만, 왜 그래 라고 하는 그 단어 속에서는 답이 없었지만, 괜찮아. 그 단어 속에서는 엄마에게도 답이 됐고, 그리고 아이에게도 답이 된 거죠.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을 성령님이 오셔서 다 보다듬어 주시면서 이 시간에 말씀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울음이 나올 수도 있지. 살다 보면 아플 수도 있지. 아니, 생활하다 보면 이런저런 문제 속에서 우리가 헤매일 때도 있지. 괜찮아, 괜찮아. 오늘 여러분들에게 그런 성령님의 음성이 각자에게 다 들려주셔서 마지막에 괜찮아, 괜찮아, 이제 라고 하는 노벨문학상 작가의 시처럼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런 은혜가 이 시간에 넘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서로를 보시면서 이렇게 축복하십니다. 괜찮아요. 손도 좀 잡아주시고 괜찮아요. 뒤에 있는 분하고도 눈을 좀 마주치시면서 한번 인사해 주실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늘 로마서 5장 12절 이하에 단어 하나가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 단어가 뭐냐면 한 사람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가 몇 번 나오느냐면 8번 나옵니다. 근데 이 한 사람이라고 등장하는 이 단어 자체가 동일 인물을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12절에서 말씀하시는 한 사람과 또 15절에서 보시면 또 한이라고 하는 단어와 더불어서 한 사람이 또 등장을 합니다.
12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이 한 사람과 15절에서 언급하고 있는 또한 한 사람 다릅니다. 오늘 성경은 이 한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 뭐가 들어왔는가? 죄가 들어왔다. 근데 이 죄가 또 하나 뭘 불러왔는가? 바로 사망을 불러왔다. 이게 지금 12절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15절에서는 정반대의 인물을 소개합니다. 또한 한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 뭐가 들어왔는가? 의가 들어왔다. 그래서 여기에 또 한 사람, 이 사람을 통해서는 우리가 죄를 지어서 죄인이 됐는데, 또한 이 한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의인이 된다. 그래서 이 의는 뭘로 이어지게 되는가? 바로 생명으로 이어진다. 이게 이제 오늘 로마서 5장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가장 중요한 핵심 메시지입니다. 여기에 이 한 사람으로 지칭하고 있는 이 한 사람, 이 한 사람, 여러분 누구일까요? 아자로 시작을 해요. 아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또한 한 사람은 누구냐면 예자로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두 분을 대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 아담이라고 하는 이름을 여러분들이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잖아요. 창세기에서 우리가 만나는 인물입니다. 이 아담이라고 하는 말을 히브리어로 아다마 그렇게 부릅니다. 그 아다마라고 불리워지는 그 아담은 두 가지의 뜻이 있습니다. 일반 명사로 해석을 할 때는 남성과 여성 모두를 통칭하는 인류를 말합니다. 인간을 말합니다. 그래서 아다마 이렇게 부르는 것은 인간아 그렇게 부르는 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 아담이라고 하는 것을 고유명사로 해석을 하면 하와의 남편이었던 인류 최초의 인간 아담을 말합니다. 이 인간이 이 세상에 어떻게 창조가 됐는가? 창세기 2장 7절입니다. 창세기 2장 7절 말씀이 성서적 인간론입니다. 어떻게 인간을 하나님이 창조하셨는가? 같이 한번 고백할까요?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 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거기 보시면 세 가지 요소로 사람이 만들어집니다. 첫째로 뭐가 나오죠? 흙이 나옵니다. 두 번째로 여기에 지금 뭐가 첨가가 되는가? 물입니다. 창세기 2장 7절에서는 물이라고 하는 단어가 없잖아요. 근데 창세기 2장 6절에 보시면 안개가 지면에서 솟아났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그 안개라고 하는 것은 영어로 스프링입니다. 샘이 터진 거예요. 샘이 터져서 그 샘을 통해서 온 지면을 적셨더라. 그리고 창세기 2장 7절로 갑니다. 여기에 흙은 그냥 흙이 아니라 물이 적셔진 흙입니다.
그래서 물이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여기에 코에다가 뭘 집어넣으셨죠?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뭐가 됐어요? 생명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성서적 인간론입니다. 여기 흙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 이 흙이라고 하는 것은 더스트입니다. 먼지입니다. 티끌입니다. 인간은 흙에서 와서 흙으로 가요. 히브리식으로 말하면 아다마에서 와서 아다마로 가요. 마지막 목사가 땅에 앉은 다음에 마지막 목사가 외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습니다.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지니라. 그래서 우리는요, 존재 자체가 흙에서부터 왔어요. 몇 가지 의미를 갖습니다. 첫째로, 여러분 건강하려면 땅하고 가까워져야 돼요. 흙을 가까이 하셔야 돼요. 그래야 건강합니다. 그러니까 맨발 걷기 하시라고. 또 하나, 사람은 흙에서 나는 것을 먹어야 건강합니다. 세 번째로, 서 있을 때보다도 앉아 있을 때 훨씬 더 안정감을 느낍니다. 지금 저보다도 여러분들이 훨씬 더 지금 편한 거예요. 또 앉아 있는 것보다도 누워 있을 때가 훨씬 더 편합니다. 왜 그럴까요? 땅하고 가까워지니까, 고향하고 가까워지니까. 그래서 사람이 땅을 가까이 할수록 건강하고 땅을 가까이 할수록 안정감을 누리는 거예요. 두 번째로 이 물이 나오잖아요. 이 물이 나오는데 보세요. 사람의 신체는 70%가 뭘로 구성되어 있어요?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수분이 부족하면 그때부터 건강에 적신호가 켜집니다. 물을 마셔야지 갈증을 느끼는 순간 이미 수분이 부족한 거예요. 여러분 아침에 일어나셔서 하루 시작하실 때 할렐루야 아멘 하시고 난 다음에 물 한 잔 꼭 마시세요. 혹시 오늘 아침 일어나서 물 마신 분 손 들어보세요. 제가 실험하고 드리는 말씀이니까 꼭 하시기 바랍니다. 목사님, 나는요 빨리 갈래요. 그럼 먹지 마. 제가 이제 그것을 계속 이렇게 실천을 하면서요, 그게 제 건강에 큰 힘이 되는 거예요. 이런 물을 잡수시는데 너무 뜨거운 물을 잡수시거나 너무 찬 물을 잡수시면 심장과 여기에 무리가 가요. 그래서 체온하고 비슷한 그런 온도의 물을 여러분들이 꼭 아침에 빈속에 잡수시기를 바랍니다. 이게 바로 물, 이 물 자체가 세포는요 93%가 물이에요. 특히 뇌세포는 거의 대부분이 물입니다.
그러면 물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두 가지의 뜻을 가지고 있어요. 첫째로 성경에서 물은 성령을 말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같이 고백합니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지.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예수님이 주시는 물이 뭘까? 바로 성령입니다. 이 시간도 성령 여러분들이 잡수세요. 크게 아멘. 이 시간도 찬양으로 성령 마시고, 기도로 성령 마시고, 설교로 성령을 마시고, 그래서 성령으로 충분히 우리가 마시면 그 속에서 뭐예요? 솟아나는 뭐가 돼요? 샘물이 되리라. 두 번째로 여기에 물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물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에베소서 5장 26절의 말씀이거든요. 같이 고백합니다. 이는 곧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이 시간에 설교를 들으면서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다 씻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몸 자체가 흙으로만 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안에 물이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그 코에다가 하나님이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는데 이 생기를 히브리어로 루아흐라고 그래요. 여기서 우리 김민재 장로님의 손주 이름이 루아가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생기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호흡이에요. 하나님의 숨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바로 하나님의 호흡과 하나님의 숨이 내 속에 들어와 있는 거예요. 인간은요, 두 가지 요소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땅의 요소와 하늘의 요소가 만나는 존재가 인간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그렇게 소중한 거예요. 그러니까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어 주셨다고 하는 것은 영적 존재로 하나님이 우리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하나님을 버리거나 하나님을 떠나면 인간다움의 삶을 못 살아요. 여러분, 하나님 만나셔서 다 하나님의 복 받고 사세요. 그렇게 됐을 때 뭐가 되는가? 생령이 됐다고 하는 거예요. 이 생령이라고 하는 것은 살아있는 생명체가 됐다 그 말이에요. 바로 이 아담이에요. 이게 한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를 해 주셨는데, 자 보세요. 로마서 5장 12절 말씀에 무슨 일이 벌어졌는가? 로마서 5장 12절 말씀에 그러므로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뭐가 들어왔어요? 죄가 세상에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그 죄 때문에 이 세상에 뭐가 또 들어왔어요? 사망이 들어온 거예요. 들어왔다는 이야기는 원래 그 자리에 없었다 그 말이에요.
없었는데 그게 들어온 거예요. 자, 보실까요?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다음에 어디에 살게 하셨는가? 에덴 동산에 살게 하셨어요. 여러분, 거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에덴이라고 하는 말의 뜻은 기쁨과 즐거움과 행복이라고 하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다음에 우리 모두 다 행복하게 살기를 하나님이 원하셨어요. 지금처럼 짜증내고 신경질 부리고 미워하고 그냥 스트레스 살고 하나님은 그거 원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은혜 받으셔서 다 에덴을 회복하세요. 우리의 가정이 에덴이 되고, 우리의 손주들이 에덴이 되고, 이 땅이 에덴이 되고. 그래서 그 에덴 동산은 죄가 없었단 말이에요. 죄가 없으니까 죽음도 없었어요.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다음에 유한한 인생을 살다가 끝나도록 창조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존재처럼 영원히 살도록. 그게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창조해 주신 거예요. 근데 거기에 죄가 들어왔어요. 어떻게 해서 죄가 들어왔는가? 창세기 2장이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시고 있잖아요. 그 에덴 동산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거기에 과실이 풍성하게 있어서 얼마든지 그 과실로 풍족하게 살아가도록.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하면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에덴의 축복이거든요. 그것이 바로 시편 23편 1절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 다윗의 영성이 에덴의 영성이에요. 그러면서 과일, 이 풍성한 모든 과일을 다 네가 임의로 먹을 수 있지만은 딱 하나, 뭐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 먹지 마. 그래서 금지 명령 딱 한 가지를 아담에게 제시합니다. 그것이 창세기 2장 17절의 말씀이죠. 그래서 선악을 알게 하는 그 나무의 열매는 어떻게 해요? 먹지 마. 그 다음에 네가 먹는 날에는 어떻게 해요? 반드시 죽을 것이다. 성경에 죽음이라고 하는 단어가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여기 죽음은 생물학적인 죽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 죽음을 말하거든요. 여기에 생기가 들어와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살아야 삶이 이루어지는데, 만약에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그 말씀을 만약에 어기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다 이 말이에요. 그게 사실은 심각한 죽음이란 말이에요. 왜 여기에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고 말씀을 하셨는가? 왜 그런 줄 알아요? 선과 악을 구별할 수 있는 기준이 하나님에게 있다 이 말이에요. 만약에 그것을 인간이 먹으면 선과 악에 대한 기준이 나에게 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 잘해주면 다 좋은 사람이에요. 나에게 잘못해주면 무조건 싫어요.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이 아시기 때문에 이것은 네 영역이 아니야. 이것은 터치하지 마. 하나님의 영역이야. 여러분, 주일도요, 이날은 하나님의 날이에요. 내 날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게 주일 성수 하시는 게 하나님의 복이에요. 내 거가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다른 날은 하나님 주셔서 마음대로 일하고 열심히 살지만 주일날만, 이 시간만은 와서 하나님께 바쳐라. 왜? 이 날이 내 날이 아니라 하나님의 날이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주일 성수거든요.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때 뱀이 와서 유혹을 하잖아요. 괜찮아. 먹으면 절대로 안 죽어. 그리고 네가 하나님같이 될 거야. 그래서 그것을 먹어요. 먹는데 누가 먼저 먹어요? 하와가 먼저 먹어요? 아담이 먼저 먹어요? 여자가 먼저 먹었어요. 그리고 함께하고 있는 자기 남편 아담에게 줍니다. 자, 보세요. 여자분들 여기에 만져보세요. 목젖이 있어요, 없어요? 꼴깍 삼켜버린 거야. 근데 남자는 여기에 목젖이 있어요, 없어요? 있잖아요. 아담아 하니까 덜커덩 걸린 거예요. 그래서 목젖을 영어로 Adam's apple이라고 그래요. 아담의 사과라고 하는 뜻이에요. 여자분들은 회개를 조금 더 해야 돼요. 결국 한 사람 아담을 통해서 이 땅에 죄가 들어왔는데 이 죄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들어왔는가? 불순종을 통해서 들어온 거예요. 근데 보세요. 우리에게 두 가지의 생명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6절이거든요. 여기에 두 가지의 생명이 있는데 육의 생명을 고린도후서에서는 겉사람이라 그랬어요. 이 겉사람은 시간이 가면서 어떻게 해요? 낡아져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여러분 건강해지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젊어지고, 나이가 들어가면서 튼튼해지나요? 아니에요. 어렸을 때는 잘한다고 그러고 성장한다고 그러죠. 어느 정도 지난부터는 성장이 아니에요. 낡아지는 거죠. 그래서 나이 들면서 가장 먼저 낡아지는 것이 시력입니다. 이게 잘 안 보이는 거예요. 안 보이니까 저쪽에서 오는 사람 누군가 보고 싶어서 미간을, 인상을 막 쓰잖아요. 왜 그래요? 이게요, 초점 맞추려고 그러는 거예요. 잘 보려고. 근데 상대는 자기 보고 인상 썼다고 기분 나쁘다고. 이게 눈만 시력이 낡아지는 것이 아니라 청력도 낡아져요. 잘 안 들립니다. 가끔 그래요. 목사님, 소리 좀 크게 하세요. 제가 1부도 해야 되고 2부도 해야 되고 3부도 해야 되고 이 목소리 가지고 계속 해야 되는데 언제까지 소리를 크게 지르라고 하는가, 속으로만 그래요. 근데 잘 안 들리니까, 안 들리니까. 그뿐만이 아닙니다. 방학 간사정도 안 좋습니다.
이게 육의 생명은요, 세월이 흐르면 흐를수록 사라져가요. 그게 육의 생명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의 생명이 있습니다. 속사람 영의 생명이 있습니다. 이 영의 생명은 날로 새로워지는. 새로워진다는 이야기는 시간이 가면서 영의 생명은 젊어집니다. 시간이 가면서 영의 생명은 튼튼해집니다. 오늘도 찬양을 통해서 내 영이 살고, 말씀을 통해서 내 영이 살고, 이게 영적 생명은 시간이 가면 갈수록 더 새로워지고 건강해지고 튼튼해지고, 왜 그럴까요? 내 안에 생기가 더 힘이 나니까. 그런데 이 죄라고 하는 녀석이 들어와서 어떤 일을 우리에게 가져다 줬는가? 로마서 6장 23절의 말씀 같이 우리 고백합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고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생명이다. 참 결과가 다릅니다. 이 길로 고집해서 가는 사람의 마지막 결론은 사망입니다. 근데 여기에 이 한 사람이 범해 놓은 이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해결하기 위해서 또한 한 사람을 하나님이 보내주시는데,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결과와 축복은 생명입니다. 야고보서 1장 15절의 말씀 여러분 잘 기억하시잖아요. 욕심이 잉태하면 뭘 낳아요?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하면 뭘 낳아요? 사망을 낳느니라. 이게 바로 이 케이스입니다. 이 케이스. 그러면서 오늘 본문 5장 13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을 하시는가 같이 한번 읽을까요? 죄가 율법 있기 전에도 세상에 있었으나 율법이 없을 때에는 죄를 죄로 여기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아이들이 자랄 때 실수하고 그리고 잘못할 수 있죠. 어린이 시절에는 부모님이 볼 때 참 귀여워요. 아, 애가 벌써 이렇게 컸구나. 근데 똑같은 잘못을 계속 반복하는데 아무런 제재도 가하지도 않고 야단도 안 치고 바르게 가르치지도 않고 그러면 그 아이의 미래가 어떻게 됩니까? 망가지는 거죠. 그 기능을 하는 것이 율법이에요. 여러분, 율법이 사람을 변화시킬 수 있는 힘이 율법에는 없어요. 그러나 아, 이게 잘못된 것이구나, 이게 죄구나, 이 불순종이 얼마나 큰 죄를 가져오는지를 알게 한단 말이에요. 그게 율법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14절 말씀으로 이어집니다. 14절에 보시면은 그러나 아담으로부터 어디까지? 모세가. 아담이 첫 번 인류의 조상이잖아요. 왜 모세까지라고 말씀을 하셨을까? 모세 시대에 율법을 주셨으니까. 그러니까 아담에서 모세까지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다. 그 말을 지금 하고 싶어서 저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담의 범죄와 같은 죄를 짓지 아니하는 자들, 그들이 누구일까? 아, 하나님, 나 선악 안 따먹었어요. 내가 언제 그런 죄를 지었어요? 그런 생각할 때 있잖아요.
그들까지라도 죄인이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죄가 들어왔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결국 사망이 내 삶을 꽉 지배해서, 사람이 가장 두려운 것이 죽음이잖아요. 죽음 앞에서 벌벌 떨지 않을 인생에 누가 있습니까? 왕노릇하고 있는 거죠. 근데 그 다음 말씀에 그 아담이 누구냐면 이 한 사람 아담이에요. 12절, 13절, 14절에서 말씀하시는 한 사람 그 아담. 그 아담은 그 다음에 누가 나와요? 오실 자. 그 오실 자가 누구냐면 15절에서 말씀하시는 또한 한 사람이에요. 오실 자의 뭐예요? 모형. 모형이라는 게 아니라 패턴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자 보세요. 이 한 사람이, 이 아담이 불순종으로 죄가 들어왔고, 죄가 들어와서 결국 사망이 들어오게 됐는데, 결국 이 여기에 대한 결과는 무엇으로 끝나는가? 죽음으로 끝나요. 근데 이게 또 한 사람을 통해서 이 땅에 의를 <clears throat> 심어주시고 이 의를 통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심으로 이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시는 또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어떤 축복을 우리에게 주시는가? 살림이에요. 살림. 아멘. 여러분, 우리 성광교회가 성광 살림으로, 이게요, 살림이라고 하는 이것이 복음의 핵심 가치입니다. 그래서 살림이라고 하는 말을 외칠 때마다 하나님이 여러분 축복하세요. 이 말씀을 딱 한 문장으로 요약해 주고 있는 것이 고린도전서 15장 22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삶을 얻으리라. 살림의 꽃이 피어나리라. 이 말씀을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사도 바울이 성령의 감동으로 이 편지를 쓰면서 그들에게 아담을 소개해 주고 싶어서 이 글을 쓰는 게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너희 안에 그 살림꾼 예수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있다. 그러니 믿음 안에서 어떤 상황을 만나든지 괜찮아, 괜찮아. 살림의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시니까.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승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이 로마서를 쓰면서 그들에게 살림꾼 예수 그리스도가 있음을 다시 확인하도록, 여러분, 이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같이 우리 오직 예수뿐이네 찬양하면서 결단합니다.